아, 오십니까, 형님?
오, 어휴, 어휴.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어, 대한민국 최고의 배우 이종혁 씨 아니십니까?
아유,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그래도 모름지기 방송이고 초면인데 쓰레빠를 신고 오시면 어떻게?
왜?
좀 너무 에티켓이 좀 어긋나는 행위 아닙니까?
씨, 그런 게 어딨어, 씨.
갱년기인가?
아유, 안녕하십니까.
아,
아유,
아, 네.
어우, 얼...
아유, 안녕하십니까.
아유, 반갑습니다.
아, 네. 아유, 오랜만입니다.
네. 아니, 너무 타신 것 같은데요?
예, 많이 좀 탔어요. 예, 운동했다가 좀 밖에서 좀 뛰고 그런 거 하니까 좀 많이 탔습니다.
말씀 편안하게 하십시오, 형님.
아, 아, 처음 봬요.
저희 함장 동생이라.
아, 예.
진짜로.
저희 둘이 동갑이고요.
음,
형이 제일 형이네.
내가?
정환 형이랑 동갑이잖아.
아, 정말?
어, 저, 정환 형이랑
칠십오 년생.
아,
친구고 형이 제일.
인기가 많이 없을 것 같은데요?
아이고, 아이고 어르신.
거의 없어요. 하여튼 뭐 만났으니까.
아유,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이거 어떻게 이렇게 약간 아빠 어디가 팀이랑 슈퍼맨이 돌아왔다 팀이 <laughs> 사실 생각했었거든. 했는데 설마 하겠어 했는데 진짜 하더라 이제 나중에.
나도 나도. 진짜 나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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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고? 과연?
근데 애들이 또 더 커버리면 솔직히 솔직히 쉽지가 않잖아요. 왜냐면 더 커버리면
음, 그렇죠.
준수랑 동갑이더라고, 큰딸이.
딸이 딸이 몇 명이에요, 근데?
일, 이, 삼, 사가 딸이고 오 번이 아들이고.
아, 다섯 명이에요, 그러면? 와, 대박이다. 와,
이제 사랑이는 이제 사춘기가 조금 이제 들어가는 이제 시기가 이제 왔어요.
어떡해.
그러니까요. 아, 죽겠어요.
큰일 났네. 나는 그냥 애가 중학교 커가면서 그렇게 막 대화가 많은 편이 아니야. 왜냐면 맨날 뭐 방에서 문, 닫, 문, 문 닫고 게임하기도 하고.
게임 좋아하고 지금 약간 그
어, 거의 그냥 전형, 정형적인 그냥 일반인 중학생.
그렇지, 그렇지.
아,
윤후는 약간
음, 어.
지금 몸 만드는 거 좋아하고.
그거 헬스 이렇게 몸 만드는 거에 꽂혀갖고 그래서 야, 추성훈 아저씨 와 이랬더니 아, 난리 났어 지금.
네. 아, 아, 진짜요? 아우, 그럼 같이 운동하면 되겠네.
아마 그냥 우리 아들한테 야, 잘 정리해 이러면 예 알겠습니다 이러고 정리하라고. <laughs> 무조건 충성할걸요?
아, 진짜요?
예, 진짜 좋아요.
와.
그리고 윤후는 얘가 엠비티아이가 보니까 아이엔에프제이더라고요. 좀 시간이 걸리는 스타일이더라고요.
음, 아, 친해, 친해질 때까지?
보니까 저는 예, 약간 저는 몰랐는데 걔가 그 성격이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제시도 약간 외향적.
어, 잘 어울리겠다.
어,
우리 아들은 약간 독보적 외향적인데?
아,
<laughs> 텐션이 살벌하대, 우리 아들.
사랑이는 처음에는 좀 어색하고 좀 말하는 거 좀 싫다고 했는데 이게 이제 문이 열면은 무조건 이제 가요.
음.
그치?
예, 거기까지는 조금 신경 써야 되니까.
아, 윤후랑 좀 비슷한 성향이겠다, 그러면.
아, 예, 그런 것 같아요.
어.
어.
이 그 외향적, 내향적 약간 이렇게 갈리겠네.
그러네. 근데, 근데 애가, 그러니까 애들이 뭐 애들이 우리 이렇게 리드해서 막 하는 거라.
그게 되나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아빠들이 주, 주도로 해서 애들 이렇게 데리고 다니는데 이번엔 애들이 아빠한테 뭐 하자라고 이렇게 뭐 얘기하고 약간 뭐 그런 느낌인 것 같더라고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요. 예.
그러게.
기대가 되긴 되지만
음. 그리고 애들끼리 딱 만났을 때가 난 좀 궁금해. 그러니까 애들 성향이, 성향이 있잖아요.
처음에.
그치.
어떤 그림이 펼쳐질지 난 솔직히 좀 궁금해갖고.
The way you're shining lately, it's brighter than the stars in the sky. I, I, elevated, is it too soon to say that I'm yours if you're along for the ride? I feel so high in this place, in your eyes.
하,
I've been floating, feels just
내 일 등으로 온 건가 보다. 아닌가? 에? 아니야? 신호등 너 일로 오라 그랬어, 일로. 아, 더운데 기다리기 싫더라고. 일로 와. 인사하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했어요. 잔소리 많은 아빠?
어, 진짜요?
불만이 많아요. 요즘 세대 못 따라오면 뭐 하자 하면 아빠가 뭐 아, 거기 귀찮아 또 왜 가? 거기 갔던 데잖아. 아, 그거 유튜브로 다 봐. 이러 맨날 이래요. 친구 같은 사이.
가방 하나 더 갖고 와. 여기 삼촌. 이거 하나. 애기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올해 열일곱 살이 된 윤후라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버지는 평소에 진심을 얘기를 잘 안 하세요. 아빠는 뭐 지금도 사춘기시고 되게 쉽게 삐지고요. 쉽게 쉽게 풀려요. 아버지랑 저랑은 되게 잘 맞아요.
너 액정 또 깨졌냐?
이거 아, 상어 그거 하다가 깨진 거잖아.
아, 나 진짜 너 때문에 미쳐버리겠다.
아빠가 들으라고.
네가 해, 네 거잖아.
오, 시원해.
먼저 와 있는 거 아니야? 누구지?
아, 훈해.
가야겠다.
야, 얘 뭐야, 얘.
안녕하세요.
야, 삼촌 어딨어?
형이.
아, 저 삼촌이야?
아니, 잘 지냈어?
어.
오랜만이다, 오랜만이다.
잘 지냈지, 형은?
한 이, 일일 됐나, 이틀 됐나?
그지, 이래 됐지.
야, 저번 때보다 키가 더 컸네.
저 우리 집에서 제일 커, 이제.
너 어떻게 된 거냐, 준수야?
네?
주, 삼촌보다 더 커요?
어.
한번 서봐봐.
발도 더 커, 발도.
진짜?
네.
더 커.
너 서봐봐.
너, 아야, 너 쓰지 마. 자살행위야.
아빠가 예쁘다는 말이나 칭찬 같은 거를 좀 안 해주세요. 세상에 공짜는 없다 이런 느낌이셔서.
우리가 처, 처음인가?
우리가 처음으로 왔나 봐.
동국이랑 딸이야?
딸이 같은데?
쟤는 키가 왜 이렇게 커?
후랑 비슷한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아니, 나 서지를 못하겠네. 왜 이렇게 딸도 키가 큰 거야?
<laughs>
안녕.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딸이 키가 나보다 클 것 같은데?
어, 머리 자르셨네요?
아, 반가워.
제시예요.
안녕하세요.
제시.
네.
아, 이쁘다.
마스크 끼고 있어서 그래요.
아, 마기꾼이야?
마기꾼.
네.
아, 그래?
야, 제시 처음, 처음 보겠다, 얘들.
안녕하세요.
어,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
와, 많이 컸다.
안녕하세요.
어. <laughs>
준수는 일단 너무 귀여워요. <laughs> 같은 나이지만 너무 귀엽고 후오빠는 진짜 똑같아요. <laughs> 어렸을 때랑 진짜 똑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만약에 가면은 아빠들은 어떤 여행이 돼야 되는 거야?
뭐 아무것도 설명을 안 해줘가지고 일단 오, 오라 그래서 오긴 왔는데
나도 그냥 왔어.
그래.
뭘 하는 거예요, 지금부터?
그냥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예.
야, 하와이까지 갔는데 <laughs> 빡세게 하지 말자.
자, 갑시다!
아, 그래, 알았어. 야, 그럼 경비 같은 거 너희들이 다 내는 거야?
아니?
뭐야?
우리는 아빠가 돼야지.
밥값, 밥, 이런 거.
아니, 절대로 너네가 짤 수 없을걸, 이게 여행이.
사랑이는?
사랑이는 현장에서 만나는 건가?
가자. 아이고, 오래간만에 하와이 왔으니까 좋다, 진짜. 자, 이제 오면 사랑, 언니, 오빠, 오, 오빠 이렇게 해줘. 뭐라고 하는지 알아?
하와이 어서 오세요.
아, 그렇지.
안녕하세요, 추사랑입니다.
어우, 경치는 좋다, 근데.
어, nice view.
오, 야, 물 파란 거 봐.
아, 이쪽으로 바로 내려가서 할 수 있나 보네.
아, 바로 바로 밑에 바다가 있나 보다.
사랑이 불러봐, 사랑이.
사랑아 놀자.
그렇게 부르면 안 되지, 사랑이.
사랑아 놀자.
어? 누가 오는 것 같아. 자, 사랑 가자. 이제 왔어. 가자, 가자.
Wait.
일로 와. 왔어, 왔어. 누구 왔어? 빨리. 일로 와. 뭐라고 했지, 사랑? 어서 오세요.
하와이 어서 오세요.
하이.
아.
네, 아이고, 어서 오세요.
사랑이 진짜 많이 크네.
아이고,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아이고, 어서 오세요. 자, 어서 오세요.
하와이 어서 오세요.
야, 사랑이 진짜.
어, 터치 해줘야 아이.
우와, 제가 사랑이야?
귀여워.
들어가, 들어가.
가자.
자, 이거 한 명씩 사랑 해줘야지. 자.
Which one?
아무 이거 아무거나 이걸로 할까?
자, 사랑가 사랑가 해줘야지, 사랑이. 사랑가 해줘야지.
제가 정말 슈돌 때부터 너무 지켜봤던 사랑이가 딱 나와서 이렇게 목에 걸어주는 거예요. 진짜 그걸 보고 너무 귀여워가지고. 근데 애기였을 때 얼굴 똑같이 있으니까 너무 귀엽고 신기했어요.
키가 엄청 큰데.
Thank you.
엄마, 엄마 닮았네.
아, 그래?
아이고, 이게 집 들어오세요.
야. 여기 자기 집이야, 여기가?
우와, 수영장이다.
오.
오, 크네.
우와.
우와.
대박.
형님, 여기 전세예요, 월세예요?
렌트?
렌트?
야, 좋다.
와, 진짜 좋다.
자, 들어가.
들어갈래?
시작해. 어, 지금 right now.
가위바위보 할래?
Right now. 뭘 가위바위보 해. 그냥 들어가.
근데 한번 방 구경하고 나서 하면 돼.
그래, 구경하고.
예.
우와, 완전 좋다.
사랑 안녕.
사랑이 안녕. 야, 너 되게 날씬하다.
이거.
엄마 닮았나 보다.
와.
보기 좋아요, 여기. 예, 반 좋아요.
와, 대박.
이야.
대박.
야.
와, 경치 봐.
바다 봐라잉.
바다 봐라.
아, 좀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어, 진짜 멋있다.
우와.
대박.
우와.
와, 여기서 바로 다이빙 해도 되겠네.
에?
어, 너무 예쁘다.
깨끗한 거 봐.
그지?
가자.
어, 사랑아 방 소개시켜줘. Introduce. 어, room. Introduce.
음, 소, 소개해달래, 사랑이.
왜?
이 방이 메인인가 보다.
예, 네 개 다 있고
아, 이렇게.
와.
여기랑 두 개가 방 큰 거 있어요. 여기랑 이- 저쪽이 밖에 아까 풀장 건너편에 큰 방 있고 또 여기 두 개 이렇게 네 개.
아. 아.
와.
사랑이는 어떤 방 하고 싶어? Which one? Which room?
I don't know.
어? I don't know? <laughs> 이렇게, 이렇게 shy해.
처음에 좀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래?
예, 예.
사랑아, 우리 나쁜 사람 아니야. <laughs> Good man, nice man.
야, 얘 운, 똑같다.
음. <laughs>
웃을 땐 똑같네, 애기 때랑.
자, 어, 알았어. 사랑아, 근데 아버지가 주니까.
야, 그거 하나 살려고 지금 우리 제시랑 어. 와이키 그쪽에 있으면은.
이게 뭐야? 커플로? 세트로 가족마다?
예, 세트로, 예.
이거 입으세요.
Thank you, 고마워.
귀여워.
와, 팀복이네.
예, 맞습니다.
진짜 많이 컸다.
엑스라지.
아, 이거 이거는
여기, 여기 네 거고.
어.
그렇지, 이거.
너가 제일 큰 거 입는 거야?
<laughs> 그렇죠. 당연히 그렇죠. 제일 크잖아요.
이거 네 거래 갖고. 아, 진짜?
오케이. 그럼 짐을, 짐을, 어, 짐을 방에도 봅시다.
오케이.